아난티가 급등을 했습니다. 그게 무슨 뜻일까요? 남북경협의 테마가 올라갔다는 거죠. 민주당 대통령이 당선됐으니까. 그럼 우리가 지금 봐야 되는 거 아난티만 봐야 될까요? 아난티는 선발주자, 그러니까 미리 간 거고 뒤에 따라갈 후발주자들, 대장주보다 더 큰 수익을 안겨줄 그런 종목들 아직 많이 남았다는 겁니다. 제가 오늘 3개 정도 들고 왔습니다. 그리고 그 종목들 제가 지금 이 영상에서 바로 공개할 겁니다. 자, 그런데 여러분, 제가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. 우리는 왜 주식을 하고 있나요? 우리가 주식을 하는 이유는 단 하나죠. 돈을 벌기 위해서. 이 각박한 삶에서 경제적인 자유를 얻기 위해서죠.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경제적 자유를 위한 첫걸음이 될 것이고 이 시장 속에서 살아남기 위한 생존 전략이 될 것입니다. 그 어떤 누구도 절대 알려주지 않는 진짜 정보 받아보실 준비 되셨죠? 그저 테마